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녹십자 홀딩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녹십자 홀딩스는 녹십자들의 계열사들, 이제 뭐 여러 회사들이 있죠. 녹십자 랩셀, 녹십자 셀, 그리고 지씨 녹십자, 그, 그리고 녹십자 등등 그 모든 계열사들을 이제 그 지주 회사로 이제 가지고 있는 홀딩스 회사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녹십자 홀딩스가 녹십자 계열사들의 지주회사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고, 어, 원래 이 종목은 주가가 이만 원 정도 하던 회사인데요. 이만 원 정도 하던 주가가 사만 원까지 올라온 이유는 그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녹십자가 이제 위탁 생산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뭐 화이자도 있고 모더나도 있고 아스트라제네카도 있고 여러 가지 코로나 백신들이 있는데, 어, 지금 주가가 십이월 삼십일 마지막, 마지막 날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온 이유는 모더나 백신 관련해서 정부에서 이제 모더나 백신을 추가로 확보를 했는데, 어, 그 민간 기업에서, 어, 위탁 생산을 할 것이라는 그런 추측, 추측성 기사가 나왔었죠. 나왔었죠. 기사를 보시면은, 어, 이틀 전 뉴스인데요. 아시아경제 단독 기사인데 모더나 백신을 지씨 녹, 녹십자가 위탁 생산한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고요. 어, 글로벌 생산 기지로 역할을 기대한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어, 모더나 백신을 아마도 녹십자가 위탁 생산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국내 그 모더나 백신 생산뿐만 아니라, 어, 아시아의 그 대부분의 모더나 그 백신을 위탁 생산해서, 어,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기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녹십자 홀딩스가 기대감에 십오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는데, 이 뉴스가 장 끝나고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요. 아마도 월요일날 일월 사일날 이제 더 큰 상승이 나올 걸로 보이고요.
지금 오십이 주 최고가가 사만 구천오백 원이었는데요. 사만 구천오백 원은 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오만 원 선을 향해서 올라갈 걸로 보이고 있고요. 차트상 기술적으로 보시면 한 달 이상 이제 횡보를 했던 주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뭐 오십이 주 신고가를 아직 눈앞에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대략 신고가 사만 구천오백 원을 뚫는다면은 어, 오만 원 위에서 지지선을 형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녹십자 관련해서 대장주는 녹십자 홀딩스고요. 이 등주가 녹십자, 그 이후 그 삼 등주, 사 등주는 녹십자 셀, 녹십자 랩셀 등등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어, 녹십자 홀딩스가 만약에 오만 원을 뚫는다 하면은 녹십자도 주가가 이제 쫓아오겠죠. 어, 녹십자가 모더나 백신을 위탁 생산하다는 이 뉴스는 당연히 대형 호재가 맞고요. 지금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당연히 홀딩하는 게 맞겠죠. 홀딩하셔서 이천이십일 년 모더나 백신 생산과 함께 큰 수익들 내시기 바라겠고, 어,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대박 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